오늘부터 고린도 전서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 구약 성경이나 신약 성경이 한 네 가지 어떤 카테고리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걸 이제 모세 오경이라 그럽니다. 두 번째는 역사가 있습니다. 역사서. 그 다음 세 번째는 선지서가 있습니다. 선지서. 네 번째가 바로 예언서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구약이나 신약이나 다 동일합니다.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것은 우리가 먼저 말씀을 듣고 말씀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과정이 있고, 그 다음엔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 말씀을 우리의 삶에서 적용하는 과정이 필요한 것입니다. 근데 그 말씀대로 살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뜻대로 잘 안 됩니다. 그럴 때 선지서가 있는 것입니다. 선지서는 우리의 삶을 복귀시켜주는 것입니다. 바둑으로 말하면 다 뜨고 나서 왜 여기서 내가 실패했을까? 여기서 이렇게 떴어야 되는데, 이런 복귀하는 과정이 바로 선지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예언서는 마지막 우리가 가야 될 종착지, 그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해 주는 게 예언서입니다. 구약 성경도 신약 성경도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신약 성경을 보면 이제 마가복음을 한번 살펴보았고, 그 다음에 역사서, 사도행전을 지난주까지 해서 마쳤습니다. 이제 이제 서신서를 볼 차례인데, 가장 먼저 나오는 로마서는 한 이 년 전에 우리가 한번 다 살폈습니다. 이 서신서가 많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로마서 다음으로 나오는 서신서가 바로 고린도전서입니다. 아마 이 뒤에 나오는 많은 편지들 중에서 가장 많은 문제점이 있었던 교회가 바로 고린도 교회가 아닌가. 그런데 참 다행스러운 것은 고린도 교회는 가장 문제가 많은 교회였는데 사도 바울의 편지를 받고 이들이 그 말씀에 자신들을 비추어 보면서 고쳐나갔습니다. 변화를 시켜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고린도 교회는 유럽에 남아있다고 합니다. 저는 보진 않았는데요. 유럽 쪽으로 여행을 갔다 오신 분들은 지금도 고린도 교회가 있다. 일대 바울 이렇게 쭉 목회자에서 지금 한 백 몇 대 정도 이렇게 쭉 되는 걸로 있습니다. 다른 교회, 뭐 에베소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이런 교회들은 지금 다 흔적조차 없는데 고린도 교회만이 지금까지 유지가 되고 있다는 걸 보면서, 이야, 참 고린도 교회가 새롭게 와닿는 그런 교회입니다. 그래서 저는 고린도 전서를 보면서 좀 기대감이 있습니다. 야, 우리가 이렇게 변화될 수 있구나. 아무리 문제가 많더라도 하나님의 말씀만 제대로 깨닫게 되면 말씀이 우리를 고쳐나가시고 교회를 새롭게 하시는구나를 보면서 새로운 기대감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자, 일 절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테네는, 편지의 내용을 기록하기 전에 먼저 바울이 어떤 사람인가, 그 다음에는 이 절 고린도 교인이 어떤 사람들인가, 이것을 먼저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많은 문제가 일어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이 두 가지에 대한 잘못된 인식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교회에 있는 사도를 어떤 사람으로 볼 것인가, 교인을 어떤 사람으로 볼 것인가, 오늘날로 말하면 목회자를 어떤 식으로 대할 것인가, 목회자가 교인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이 인식이 바로 잡혀 있으면 문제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잘못된 인식 때문에 많은 문제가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이 이 차 선교 여행 때 개척한 교회입니다. 그리고 일 년 반 동안을 그곳에 머물면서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떠났다가 나중에 들려오는 소리 보니까 여러 가지 문제점이 참 많이 발생하는 걸 보고 나서 그래서 편지를 쓴 것이 바로 고린도 전서입니다. 자, 가장 먼저 바울이 하고 싶은 이야기는 뭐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즉 자기 자신이 어떤 존재인가를 먼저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들을 보면 목회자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교회마다 다 다른데 특별히 잘못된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하나는 목회자를 신격화하는 그런 교회가 있습니다. 주로 이제 한 사람이 개척해서 교회를 크게 부흥시킨 그런 교회들은 거의 뭐 교인들이 그 목사님을 신처럼 떠받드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뭐 지방에야 그런 교회가 없지만 서울이나 큰 교회 가면은 마치 그 목사님 한마디가 꼭 예수님이 하신 말씀처럼 그렇게 신격화하는 교회가 있습니다. 이게 주로 나타나는 데가 됩니까? 이단 교주들, 교주들 그렇죠. 그들은 그 이단 교주들을 사람 이상으로 마치 신처럼 떠받드는 그런 교회입니다. 그런 사람을 통해서 능력이 나타나고 어떤 병이 낫는 이런 역사가 있으니까 교인들은 한 사람으로 보지 않고 완전 신처럼 떠받드는 이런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아주 잘못된 것입니다. 사도행전에서 우리가 살펴봤듯이 베드로와 요한이 앉은뱅이 일으켰을 때 사람들은 막 신처럼 떠받들려고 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당신네들 왜 이렇게 합니까?
이게 우리가 한 일이 아니고 하나님이 예수님을 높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로 하여금 자기들을 신격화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말렸습니다. 바나바와 바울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병자를 고쳤을 때 사람들이 이야, 이 사람은 제우스 신이다. 제우스 신. 신격화했을 때 바울은 옷을 찢으면서 막 통분을 했습니다. 제발 이렇게 하지 마십시오. 나도 당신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입니다. 이 일은 우리가 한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잘못된 부류는 목회자를 아주 무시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요즘 이제 목회자를 구할 때 이제 신문에 광고를 내고 청빙위원회가 이렇게 쭉 서류를 받아가지고 거기서 검토하고 이렇게 목회자를 뽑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어떤 생각이 나냐면은 마치 회사에서 임원들이 신입사원을 뽑는 그런 방식을 가지기 쉽다 하는 그런 걸 느꼈습니다. 제가 부목사 시절에 신문하는 이렇게 쭉 광고를 보고 예, 서류를 냈을 때 제가 드는 느낌이 그것이었습니다. 이야, 오늘날 교회가 완전히 세속화 되었구나. 목회자를 청빙하는데 전형적으로 세상 기업에서 요구하는 그런 스펙, 그걸 보고 뽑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몇 번 내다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는 이런 식으로는 제가 교회 임직을 구하지 않겠습니다. 요한계시록 보면은 예수님이 교회의 형편을 가장 잘 아시고 목회자 형편을 가장 잘 알기 때문에 하나님이 가라시는 곳으로 제가 가겠습니다. 제가 가고 싶은 곳으로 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가라는 곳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기도를 바꿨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 임직가 바로 이천교회이고 또 지동교회도 그런 과정을 통해서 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감사가 돼요. 제가 막 이력서를 내고 또 스펙을 쌓아서 그렇게 선택한 교회가 아니고 제 자신의 뜻을 다 내려놓고 오로지 하나님께서 가라시는 곳으로 가겠습니다. 그런 기도를 드리고 그런 결과로 제가 응답을 받고 왔기 때문에 참 감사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날 교회들의 모습 보면서 야, 이 교회가 완전히 회사구나, 회사. 그러다 보니까 청빙위원회로 구성된 사람들이 목회자를 볼 때 마치 신입사원을 뽑는 것처럼 그 지원한 사람 중에 가장 스펙이 좋은 사람들, 그런 사람을 뽑아놓습니다. 근데 보니까 또 그런 부류의 사람들은 그 한 교회만 원서를 내는 게 아니고 다른 교회를 쭉 같이 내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여기서 뽑혀서 교인들이 공동회의를 다 해가지고 다 승낙을 했는데 다른 곳에 되니까 그곳으로 가버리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마치 오늘날 대기업에 가는 사람들이 여기저기 원서를 내놓고 여러 군데 이렇게 뽑히면 어떻게 됩니까? 그 중에서 제일 좋은 곳으로 가듯이 오늘날 목회자 중에서도 좋은 스펙을 가진 분들이 그렇게 하더라는 것입니다. 이 교회에서도 목회자를 뽑을 때 지원한 사람이 많은데 그 중에서 제일 좋은 스펙을 가진 사람을 뽑습니다. 그렇게 뽑혀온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 얼마 있지 않고 사임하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본인이 안 맞아서 사임하는 경우도 있고, 교인들은 제일 스펙 좋은 사람 뽑으면 되는 줄 알았는데 교인들이 안 맞아서 또 내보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옷이라도 내 몸에 안 맞으면 못 입고 다니잖아요. 아무리 좋은 신발이라도 내 발에 안 맞으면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다 자기 몸에 맞는 옷이 있고 자기 발에 맞는 신발이 있는데 사람의 욕심이 너무 크다 보니까 내 발에도 안 맞는 신발, 내 몸에도 안 맞는 옷을 자꾸 입다 보니까 자꾸 분쟁이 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저는 요즘 최근에 이렇게 보면 부산 수영로교회, 서울 영락교회, 강남 침례교회 이런 데 이제 목회자 후임자를 뽑다 보니까 청빙위원을 세우는데 그렇게 이력서 받아가 안 하더라고요. 오로지 목회자를 구할 때 교인들이 다 같이 모여가지고 이 문제를 놓고 기도하십시다. 기도, 기도. 그래서 교인들이 다 자기가 원하는 목회자를 다 받아가지고 그 중에서 공통되는 사람이 제일 많은 사람, 또 그 문제를 놓고 기도하고 하나님이 이 교회에 가장 적합한 사람들을 보내주시기 위해서 기도하는, 그러니까 그 결정을 사람들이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 부탁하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뽑혀진 사람을 뽑으니까 후임자가 바뀌어도 교회가 아주 은혜 가운데 진행되는 걸 보면서, 아 그래, 교회는 회사하고 다른데 자꾸 오늘날 교회들은 회사 방식, 세속적인 방식으로 사람을 채용하다 보니까 뽑을 때도 사람의 기준으로 뽑고 내보낼 때도 자기 마음에 안 들면 내보내기 때문에 목회자에 대한 존경심이 없구나. 존경심. 예전에는 그래도 목회자를 뽑을 때 다 청빙을 하거든. 청빙. 우리 교회에 와서 좀 목회를 해주십시오. 그러다 보니 조금의 존경심이 있었는데 요즘은 그게 참 많이 사라진 것 같습니다. 요 두 가지 형태는 바람직한 형태가 아닙니다. 목회자를 너무 신처럼 떠받드는 것도 문제이고, 마치 회사의 주인이 사장이 직원을 뽑듯이 그런 생각으로 뽑는 것도 그래서 바람직하지는 않습니다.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 아닙니까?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나님이 보내주는 사람을 교회에 세우는 것이 가장 적합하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자기가 사도가 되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불러서 사도가 된 것이죠. 그리고 또 자기는 이스라엘 땅에서 복음을 전하기를 원했지만 하나님은 너는 이방 지역으로 가서 사도의 역할을 감당해라.
사도가 된 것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된 것이고, 전도하는 지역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너희들이 보기엔 내가 어떤지 몰라도 나는 내가 원해서 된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보내서 된 것이다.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고린도전서 후반으로 가면은 바울이 섭섭한 이야기를 꺼냅니다. 고린도 교회에서 일 년 반을 가르쳤는데 그 떠나고 난 이후에 거짓 교사들이 와가지고 사도 바울은 그 사도가 아니다. 예수님하고 같이 활동도 안 했는데 무슨 사도냐. 그래서 사도권에 대해서 많이 거짓을 많이 유포해놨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에 대해서 아이, 바울은 사도도 아닌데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바울이 먼저 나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다. 명확하게 자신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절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우리 이제 서신서를 볼 때 용어를 잘 이해를 해야 되는데, 서신서에 나오는 교회라는 단어는 우리가 말하는 이 교회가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는 교회라고 말하면 자꾸 뭘 생각합니까? 이 교회당을 교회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원래 이 교회당은 건물이고 이건 예배당입니다. 예배. 예배 드리는 장소이고, 앞으로 성경에 나오는 교회라는 말은 다 교인으로 보면 됩니다. 교인. 하나님의 교회가 아니고 하나님의 교인들, 하나님의 성도들, 즉 사람을 교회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자꾸 교회라고 하면 건물을 생각하니까 그 교회 건물이 얼마짜리냐, 얼마나 멋있게 지어 있느냐. 여러분, 지동교회라고 하면 이 껍데기가 지동교회가 아니잖아요. 성경이 말할 때 지동교회는 누구를 말하겠습니까? 예수 믿는 지동에 있는 사람들, 뭐 꼭 지동이 아니더라도 구미라든지 다른 지역에서도 여기에 와서 예배드리는 이 사람들을 지동교회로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입니다. 교회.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교회를 말할 때 교인들을 교회라고 말하는데, 우리는 자꾸 교회라고 하면 눈에 보이는 건물, 시설들로 생각하는데 그렇게 말하면 서로 대화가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교회라고 할 때는 읽기는 교회로 읽어도 우리는 머릿속으로 뭘 생각해야 됩니까? 아, 교인들을 말하는구나. 교인들. 자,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인들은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그 말은 교인이 누구의 교인이란 말입니까? 하나님의 교인이란 말이죠. 하나님 교인. 즉 교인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교인의 주인은 하나님입니다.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사람. 교회가 시끄러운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바로 사람이 주인 행세를 하려고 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목사가 주인 행세하려고 하고, 장로님들이 주인 행세하려고 하고, 안수 집사님들이 주인 행세하려고 하고, 또 권사님들이 주인 행세하려고, 교회마다 먼저 믿은 기득권자들이 자꾸 주인 행세를 하려고 하기 때문에 교회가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교회의 주인 누굽니까? 하나님의 교회다.
우리를 믿게 하신 분은 하나님 믿게 하신 것이, 설사 내가 누구를 전도해서 왔다 하더라도 그것은 내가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서 믿게 하셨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고린도에 있는 교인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교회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이게 거룩이란 말인데요. 교회가 거룩하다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신분적으로 거룩하다는 것이고, 하나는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거룩하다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여기서 사도 바울이 쓸 때는 어떤 의미였었겠습니까? 도덕적으로 거룩하다고 썼겠습니까? 신분적으로 거룩하다고 썼겠습니까? 이게 지금 고린도교에 보면 뒤로 넘어가면 세상 사람들도 안 하는 음행을 하는 자들이 교회 안에 있습니다. 또 교인들 간에 서로 재판하는 문제들, 분당을 짓는 이런 문제들, 참 도덕적으로 보면 세상 사람보다 훨씬 더 못한 그런 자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룩하여진 하나님의 성도, 그런 것입니다. 여기서 거룩하다는 말은 구별되어지다는 뜻이잖아요. 구별되어진다. 자, 여러분, 우리 교회 여성도들이 많이 있지만 제 아내는 특별히 구별된 여자입니다. 제 아내보다 더 착한 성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더 예쁜 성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에게는 구별된 분이 아니잖아요. 저희 아내는 비록 다른 사람보다 조금 실력이 부족할지라도, 믿음이 부족할지라도 저에게는 구별된 사람이 구별된 사람. 이걸 거룩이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보시기에 우리 성도들이 세상에 있는 사람보다 도덕적으로 더 의롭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뭐라고 합니까? 너희들은 구별되어진 자다. 거룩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거룩을 생각할 때 도덕적인 의로움을 생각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구별하여 주셨구나. 하나님이 나를 그리스도의 신부로 삼아 주셨구나. 이 생각을 먼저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재벌들 아들 중에 보면은 참 똑똑하고 아버지를 닮아서 인품이 좋은 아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아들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다고 해서 그 아들을 내칩니까? 그렇진 않잖아요. 아버지를 닮으면 좋겠지만 비록 아버지를 닮지 않고 속된 말로 개망나니 같은 그런 재벌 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회사에서 정말 충성된 그런 부장, 과장들과 그 아들은 다른 것입니다. 도덕적으로 아무리 선하다고 해도 아들과 직원은 구별하는 것입니다. 이게 거룩입니다. 거룩. 하나님이 보시기에 비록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이 세상 사람보다 더 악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들을 구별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교회가 가져야 될 그런 생각이잖아요. 교회 안에서 자꾸 파당이 생기는 이유가 왜 그렇겠습니까? 하나님은 다 같이 구별해 주셨는데 교회 안에 있는 사람도 저 사람과 나를 자꾸 비교해서 저 사람은 상종 못할 사람이다. 부자들은 부자들끼리 어울리고 가난한 사람은 가난한 사람끼리 어울리고 고학력 사람들은 고학력끼리 어울리고 자꾸 나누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하나님이 구별하신 성도들을 사람들이 자꾸 차별한다는 차별. 그래서 분당이 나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구별한 성도는 다 동일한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가 교인들을 결코 차별해서는 안 된다. 아무리 내가 보기에는 믿음이 부족하고 도덕적으로 흠이 있는 사람일지라도 하나님은 그들을 그리스도의 신부로 구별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늘 생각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일 절, 이 절에서 같은 의미로 쓰인 단어가 뭐냐면 사도 바울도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자들 아닙니까? 교인들도 하나님이 부르신 자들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자기가 원해서 사도가 된 것이 아닙니다. 교인들도 자기가 원해서 교인이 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한 사람은 사도로 부르셨고 한 사람은 교인으로 불렀기 때문에 각각 서로를 귀히 여기고 존중해주는 태도가 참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여기 보면 표현이 참 재밌습니다. 앞에서 부르심을 받은 것은 수동적 아닙니까? 수동적, 그렇죠. 내가 원해서 된 게 아니고 타의에 의해서 되어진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이냐 하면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자입니다. 부르는 자. 뒤편에는 능동적으로 내가 예수님을 구주로 받아들이는 것이죠. 앞에서는 수동적으로 부르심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엔 이런 표현이 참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쓰냐면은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것은 겉으로 보기엔 내가 부르는 것 같은데 실제적으로는 어떻습니까? 내면적으로 보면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셨기 때문에 겉으로 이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요 두 가지가 같이 돼야 일치가 되는, 일치되는 겁니다. 그렇죠? 요 두 가지 늘 같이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다른 대상이 아니고 한편으로 보면 하나님이 부르신 자들이고 또 한편으로 보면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 요 두 가지를 이렇게 나누어 말씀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게 진짜 성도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셔야 우리가 예수님을 주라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삼 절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사도 바울이 개척하고 나서 교회를 떠나 있다가 교회에 어떤 많은 문제점이 있는 그런 소식을 듣고, 야, 이거 그냥 둬서는 안 되겠다. 내가 뭔가 잘못된 문제점들을 고쳐주기를 원하는데, 그들의 가장 먼저 하는 이야기가 뭡니까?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요 문구는 거의 로마서로부터 시작해서 사도 바울이 쓰는 서신서에 다 한결같이 빠지지 않고 나오는 그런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어떤 교회를 목회하다가 오랜만에 어떤 교인에게 안부를 쓸 때는 뭐라고 하겠습니까? 잘 계십니까? 건강하십니까? 교회는 부흥하고 있습니까? 이런 여러 가지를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사실은 다 외적인 것입니다. 외적인 것. 진짜 중요한 것은 뭐겠습니까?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지금 너희들이 교회에 문제가 많이 있는 걸 내가 들었는데 사실 무엇 때문에 그게 문제가 생기는 겁니까? 은혜와 평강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은혜부터 보면은 교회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것입니다. 은혜 받으면 모든 문제를 해결되는 것입니다. 은혜가 없으면, 은혜가 떨어지면 모든 문제가 튀어나오게 되었습니다. 마치 저는 은혜를 말할 때 이 어떤 강이 있으면 물이 가득 차면은 밑에 바위가 있고 병조가 있어도 배가 지나갈 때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 강물이 메말라 버리면 자꾸 수심이 낮아지면 배가 가면서 이 바위도 쿵 찍히고 저 유리 쪽에 찍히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면 어떤 사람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원수 같은 사람도 은혜로 다 용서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은혜가 자꾸 떨어지면 별거 아닌데도 자꾸 걸림이 됩니다. 그래서 어느 날부터 내가 자꾸 신경이 예민해지고 자꾸 교인들 이 사람하고 저 사람하고 자꾸 부딪힌다면, 아, 내게서 은혜가 지금 고갈되고 있구나. 고갈. 우리의 실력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적어도 교회 생활만큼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은혜. 은혜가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되잖아요. 목사도 설교하는 게 하나님 은혜가 있어야지 은혜가 없는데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항상 우리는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은혜를 주옵소서. 목사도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해야 되고 성도들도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은혜를 구한다는 말은 나의 부족함을 인정한다는 말이거든요. 내 힘으로는 안 됩니다. 내 힘으로 안 됩니다. 일하는 것도 내 힘으로 안 되고 자식을 키우는 것도 내 힘으로 안 되고 모든 게 내 힘으로 되는 게 없습니다. 하나님 은혜 주셔야 됩니다. 은혜. 일할 때에도 은혜 주시고 자식과의 관계 속에도 은혜 주시고 다른 성도들과의 관계 속에도 은혜를 주십시오. 은혜가 있어야 모든 문제가 해결되지, 은혜가 없는데 아무리 다른 해결책을 찾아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잘못을 자꾸 따지고 고치려고 해봐야 그 문제는 더 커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 사람과의 관계가 좋아지기 위해서는 그 사람의 잘못을 고치는 게 우선이 아니고 내 마음의 은혜가 먼저 채워지는 것이 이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저는 우리 성도를 위해서 기도할 때 주여 이 가정에 은혜가 충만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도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하옵소서. 은혜가 가득한 교회가 되면 어떤 문제가 있어도 다 해결되는데, 은혜가 자꾸 떨어지니까 자꾸만 이 사람 저 사람들의 문제점이 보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주의 은혜를 주옵소서, 그런 기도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평강은 뭐냐면은 일반적으로 내게 부족함이 없는 상태가 평강입니다. 환자는 건강이 부족하잖아요. 그러면 환자에게 샬롬 하면은 병이 낫기를 원합니다. 가난한 자들에게 샬롬이라고 하면 돈이 부족하잖아요. 그럴 때는 물질적으로 넉넉해지기를 원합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샬롬을 말하는데요. 신약에서 평강을 말할 때는 그 샬롬이 아니고 하나님과 함께 하면서 나오는 평강입니다. 평강. 어린아이가 어머니 품속에 안겨 있으면 아무리 어려움이 있어도 아이는 평강을 누리는 거잖아요. 걱정 안 하잖아요. 그렇죠? 어머니 품을 떠났을 때 그때부터 불안해지는 것입니다. 어머니 품 안에 있으면 그 아이는 샬롬을 누리듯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과 함께하면 늘 평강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평강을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요한복음 십사 장 한번 찾아보십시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예수님이 주는 평안이라는 것은 뭐 소유라든지 어떤 그런 게 아닙니다. 외적인 것이 아닙니다. 내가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다른데 그 평강은 어디서 오겠습니까? 내 이름으로 보낼 성령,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써 우리가 누려지는 그 평강입니다. 평강. 그래서 우리가 늘 불안하고 두려운 것은 돈이 없어서 불안한 게 아닙니다. 미래를 모르기 때문에 불안한 게 아닙니다. 성령님과 함께하지 못하기 때문에 두려운 거잖아요. 그분과 함께하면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두렵지 않고 평안한 마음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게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가장 먼저 하고 싶었던 이야기가 이 이야기고, 오늘 우리들이 기도할 때 가장 먼저 구해야 될 것이 바로 이 기도인 것입니다. 우리 구약 성경 한 곳도 찾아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를 보겠습니다. 민수기 육 장 이십이 절부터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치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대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예. 하나님이 제사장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이렇게 구약시대의 축도입니다. 축도. 하나님이 복 주시고 지켜주시고 은혜 베푸시고 평강 주시기를 원하라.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주고 싶어하는 것이 이거이고, 우리도 뭘 구해야 되겠습니까? 요거를 구해야 됩니다. 사도 바울도 고린도 교회, 문제 많은 고린도 교회에게 이것이 너에게 좀 가득하기를 내가 원한다. 하나님이 주기를 원하셨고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빌어주던 축복이 이것이고, 오늘 우리들도 이런 내용의 기도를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결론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문제 많은 고린도를 향해서 책망하기 앞서서 사도가 어떤 사람인가, 교인이 어떤 사람인가를 먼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 뜻대로 고린도 교회를 개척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이고, 고린도 교인들도 하나님이 구별하여서 불렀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도덕적으로 더 의롭게 부른 게 아니고 하나님이 불러주셨기 때문에 구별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목회자라든지 교인들을 생각할 때 항상 서로서로 하나님이 보내주셨구나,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들이구나, 서로서로 귀하게 여기고 존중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보기에 비록 부족함이 많을지라도 우리의 기준을 가지고 자꾸 무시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기준을 가지고 서로를 귀히 여기고 서로를 존중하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것이 은혜와 평강이고, 사도 바울이 그것을 빌어줬고, 그렇다면 역시 우리들도 주여 오늘도 은혜를 주옵소서, 우리에게 평강을 주옵소서, 이런 기도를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